이십오일 새벽 영 시를 기해 음주운전 단속 기준이 강화됐습니다. 음주운전은 물론 숙취운전도 절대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전날 마신 술이 덜 깬 채 운전대를 잡은 운전자가 단속에 잇따라 적발됐습니다. 때이른 더위에 동해안 해변마다 사고 예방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해수욕장이 개장하기 전이라 안전요원 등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름철 산악사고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무리한 산행과 탈수로 인한 사고가 대부분을 차지해 주의가 요구됩니다. 매년 다슬기를 잡으려다 목숨을 잃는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강바닥이 미끄럽고 수심이 갑자기 깊어지는 곳이 많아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강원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십오일 영 시부터 음주운전 단속 기준이 기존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삼 퍼센트로 강화됐습니다. 이른바 제이 윤창호법이 시행이 됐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술을 마시고 운전대를 잡는 사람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제이 윤창호법 시행 첫날 음주운전 단속 현장을 김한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음주단속 구간 앞에서 속도를 내는 승용차. 경찰의 정지 명령에 불응하고 곧바로 달아납니다. 경찰이 추격에 나서면서 도심 추격전이 벌어집니다. 도주 차량은 경찰의 추적을 뿌리치기 위해 역주행도 서슴지 않고 갑자기 방향을 틀어 달아납니다. 경찰은 도주 차량에 대해 수배를 내렸습니다.
그 도주를 한 차량이 역주행과 과속을 일삼으면서 그 계속 도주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일일이 상황실과 지방청 교통정보센터에 공조를 요청하여.
이번엔 음주단속 현장 바로 앞에서 승용차 한 대가 주차장으로 들어갑니다. 단속 중이던 경찰관들이 음주 여부를 확인하자 알코올 반응이 나타납니다. 음주 측정 결과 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영 점 영칠육 퍼센트, 면허 정지에 해당됩니다. 술을 마신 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운전대를 잡았지만 음주운전 처벌 대상이 됐습니다.
윤창호법 시행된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몰랐어요. 얼마 안 마셨으니까 들이부를까 하다가 그냥 가까워서 그냥 한 거거든요.
윤창호법 시행으로 음주운전 처벌 기준이 강화됐지만 도로 위의 흉기 음주운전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술집이 밀집한 도심의 또 다른 도로. 음주 단속 현장을 발견하고 반대편 차선으로 넘어간 오토바이를 경찰이 붙잡습니다.
빨간 공이 올라갈 때까지 계속 오 초 이상 부시면 됩니다.
음주 감지기에 알코올 반응이 감지되자 음주 측정이 시작됩니다.
자, 봅니다. 후.
자, 됐습니다. 선생님, 수치 영 점 영팔일 나왔습니다. 어, 면허 취소 수치입니다.
윤창호법 시행 이전이면 면허 정지에 해당하지만 처벌 기준이 강화되면서 면허가 취소됐습니다. 헬로TV뉴스 김한식입니다.
방금 보신 것과는 달리 단속 경찰관들이 밤새 허탕만 친 곳도 있다고 합니다. 경주에서는 음주운전이 단 한 건도 적발되지 않았는데요. 전국에서 일 년 내내 일해야 되는 것 아닐까요? 박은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화된 단속 기준을 적용한 첫날 자정. 경찰관들이 도로를 차단한 채 운전자들의 음주 여부를 검사합니다. 경찰의 단속은 경주 시내에서 장소를 세 군데나 옮겨가며 네 시간 동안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음주운전은 단 한 건도 적발되지 않았습니다. 대대적인 단속이 예고된 데다 이른바 윤창호 사건 이후 한 잔도 안 된다는 경각심이 높아진 데 따른 것으로 풀이됩니다.
네, 원래 음주운전 안 하지만 법 강화가 또 되었고요. 오늘 음주운전 단속도 있다고 해서 생각도 안 하고 있었습니다.
술을 마시면 당연히 대리운전 부르든가 아니면 택시를 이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실제 전국 음주운전 단속 적발 건수는 감소 추세입니다. 이천십육 년 이십이만여 건에서 지난해에는 십육만여 건으로 삼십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음주운전 기준과 처벌 수준이 강화된 만큼 시민의식도 더 나아질 것으로 당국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주 한 잔만 먹어도 어, 충분히 단속될 수 있는 수치가 나옵니다. 따라서 어, 술을 드시고 난 다음에는 뭐 택시라든지 버스, 뭐 아니면은 대리운전 기사를 불러서 어, 귀가하시는 것을 당부드리고.
술을 한 방울이라도 마시면 운전대를 잡아선 안 된다는 인식이 뿌리내리도록 경찰은 앞으로 두 달 동안 게릴라식 단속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은경입니다.
술을 마신 다음 날 아침 술이 덜 깬 채 운전대를 잡는 분들 있죠. 설마 하다가 사람 잡을 수도 있습니다. 대대적인 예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강원 지역에서는 숙취 운전자 적발이 잇따랐다고 합니다. 출근길 단속 현장 성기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날이 환하게 밝은 아침 출근길. 왕복 육 차선 도로에서 경찰의 음주 단속이 펼쳐집니다. 사전에 대대적 단속이 예고된 상황에서 과연 음주 운전자가 있을까? 하지만 단속 개시 직후 음주 감지기가 반응을 일으키는 운전자가 발견됩니다.
정식 측정 결과는 달랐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영 퍼센트. 전날 밤 술을 마신 건 감지됐지만 혈중 알코올이 밤새 다 분해된 겁니다. 이번에는 운전자와 경찰관 사이에 옥신각신 실랑이가 벌어집니다.
네, 지금 음주가 감지가 됐는데 경찰관의 지시에 따르셔야죠. 그죠?
음주 측정 결과에 불복하며 채혈을 요구하는 운전자.
약주는 언제 드신 거예요? 네?
오전에.
어제 오전에 얼마나 드셨어요?
아, 막걸리 한 병.
네?
막걸리 한 병.
막걸리 한 병.
현장에서 측정된 혈중 알코올 농도는 무려 영 점 일이칠 퍼센트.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운전면허 취소 조치가 나오셨어요? 여기에
출근길 한 시간가량 실시된 단속에서 두 명이 적발됐고 세 명이 훈방 조치됐습니다.
그 시행되는 첫날 저희는 한 건도 단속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실제 단속을 해보니까 그 두 건 단속에 세 건 훈방이 나와서 윤창호법 시행 후에도 음주운전이 계속 그 지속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걸 알 수 있었고.
혈중 알코올 농도는 음주 후 한 시간 반 후에 최고조에 이르렀다가 시간당 영 점 영일오 퍼센트씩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경찰의 음주 추정 방법인 위드마크 공식을 적용하면 성인 남성이 소주 한 병이나 맥주 이천 씨씨를 마신 후 완전 분해까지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이상이 필요합니다. 자정 넘어까지 마셨다면 아침 출근길에도 음주 상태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경찰은 앞으로도 출근길 불치 단속을 펼쳐 출근길 숙취 운전자를 근절하겠다는 생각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성기석입니다.
강릉의 한 아파트에서 오십 대 여성이 숨지고 남편은 아파트 사 층에서 떨어진 채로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강릉경찰서는 지난 이십일일 오후 열한 시쯤 강릉의 한 아파트에서 오십 대 여성 A씨가 숨진 채 발견되고 육십 대 남성 B씨가 추락한 채 발견돼 수사에 나섰다고 이십오일 밝혔습니다. A씨의 가족들은 A씨와 연락이 닿지 않아 집으로 찾아가 보니 A씨가 숨져 있었다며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국과수 부검 결과를 토대로 남편이 아내를 살해한 뒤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 가능성 등을 열어놓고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도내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임금 인상 등 처우 개선을 요구하며 총파업을 예고한 가운데 강원도 교육청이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도교육청은 강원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 총파업 예고에 따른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가정통신문으로 관련 내용을 알리고 협조사항을 안내했다고 이십오일 밝혔습니다. 또 급식에 차질이 빚어질 수 있어 도시락 지참과 수업 단축, 대체식품 제공 등 학교 사정에 따라 탄력적으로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강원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는 칠월 삼일부터 도내 삼백여 개 학교 급식과 돌봄을 담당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참가하는 총파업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때이른 더위에 시원한 강가나 계곡에서 다슬기 잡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매년 여름이면 다슬기를 잡으려다 목숨을 잃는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강바닥이 미끄러운 데다 수심이 갑자기 깊어지는 곳이 많기 때문인데요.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박건상 기자의 보도입니다.
영월군 주천강 일대입니다. 강물에 몸을 담근 채 꼼짝하지 않는 사람들. 한 손에는 바구니를 들고 물속을 들여다보기 바쁩니다. 강 곳곳에 다슬기잡이가 한창이지만 정작 안전장구를 갖춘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글쎄, 뭐, 요, 요런데 다니니까 하- 하게 안 되네, 이렇게.
예.
음, 원래 하는 게 정상인데, 안 되네.
예.
이끼가 약간 있어도 이 신발을 다들 신고 잡으니까 그럴 염려는 없죠.
예. 음. 음. 음.
맨발로 잡으면 미끄럴 리 있겠죠.
음. 대부분 다슬기잡이가 강 가장자리에서 진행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수심이 얕아 보여도 강바닥이 미끄러운 데다 곳곳이 패여있는 탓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채취한 다슬기를 몸에 메고 작업하는 경우가 많아 미끄러질 경우 몸을 가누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다슬기를 잡다 보면 바닥만 보다가 이렇게 깊은 곳으로 올 수도 있는데요. 현재는 제 하반신이 모두 물에 잠겨 있는데 한 발만 뒤로 빠지면 제 허리까지 물이 차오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십사일에는 홍천군 내촌천에서 예순한 살 박모 씨가 다슬기를 잡으려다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지난해 유월 영월 주천강에서도 다슬기 잡이에 나섰던 쉰두 살 최모 씨가 물살에 휩쓸려 숨지는 안타까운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에 따르면 지난 삼 년간 다슬기 채취 중 발생한 안전사고는 스물여덟 건, 이 가운데 스물다섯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다슬기를 채취하셔가지고 여기 주머니에 묶고 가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다슬기 무게가 만만치 않게 나가거든요. 그러다가 넘어지셔가지고 사고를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년 반복되고 있는 다슬기 채취 안전사고. 전문가들은 반드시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아무리 얕은 곳이라도 혼자 물에 들어가지 말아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
그런가 하면 때이른 더위에 동해안 해변마다 사고 예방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해수욕장이 개장하기 전이라 안전요원은커녕 수영금지를 알리는 안내 문구도 제대로 없기 때문인데요. 안전사고에 무방비로 노출된 동해안 해변을 신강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양양 하조대 해변에서 물놀이를 하다 너울성 파도에 밀려 인근 갯바위에 고립된 이십 대 남성 두 명이 해경에 구조됐습니다.
전국 삼 대 해수욕장으로 불리는 강릉 경포해수욕장. 수영금지를 알리는 표지판에도 아랑곳 없이 일부 관광객들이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심지어 어린아이와 함께 나온 가족 단위 피서객들도 해변에서 물놀이를 즐깁니다.
어, 그냥 이 앞쪽만 나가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어, 멀리만 안 나가면은 이쪽 낮은 데니까 예, 놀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를 제재하거나 단속하는 모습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해수욕장이 문을 열지 않아 인명구조요원도 아직 배치되지 않았습니다. 안전요원이 없는 해수욕장에서 물놀이를 하다 사고가 나면 대응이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응급의료장비를 갖추고 구조요원들이 머무는 인명구조센터도 문이 굳게 닫혔습니다.
일단 개장 전에는 조금 어려워서 저희가 뭐 안전관리를 좀 하고 있긴 한데, 네, 지금 당장은 좀 힘들죠.
강원도 동해안 아흔두 개 해수욕장은 다음 달 오일부터 차례로 개장할 예정. 앞으로도 열흘가량은 물놀이객들이 안전사고에 무방비로 노출된 겁니다. 실제 최근 삼 년 동안 도내 해수욕장에서 물놀이 사고로 스물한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해수욕장 개장 전후 피서객들의 안전을 담보할 만한 대책이 시급합니다. 헬로TV뉴스 신강현입니다.
더위를 피하기 위해 여름에 산을 찾는 등산객들 많은데요. 강원도 내에서 발생하는 산악사고 열 건 중 세 건은 여름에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름철 산행 시 주의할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장진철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소방헬기에서 구조대원이 다리에 붕대를 감은 여성을 향해 내려갑니다. 이 등산객은 다리를 다치고 탈수 증세까지 보여 자칫 큰 화를 입을 뻔했습니다. 때이른 더위가 시작된 지난 오월 철원 명성산에서 발생한 산악사고입니다.
도내에서 산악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한다는 설악산에 와 있습니다. 제가 이곳 신흥사 입구부터 이 흔들바위까지 약 이 점 사 킬로미터를 직접 가볼 계획인데요. 지금 현재 기온은 약 삼십 도입니다. 아, 도내 곳곳에는 폭염특보가 내려졌는데 과연 얼마나 힘든지 제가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함을 더하는 계곡 물소리와 설악산의 비경이 감탄을 자아냅니다. 이렇게 걷기를 십여 분, 본격적인 오르막이 시작되고 숨소리는 더욱 거칠어집니다. 하지만 본인의 체력을 과시하는 등산객들도 적지 않습니다.
뭐 이 기본 내가 또 헬스 운동을 매, 매일 하니까 그러니까 이건 뭐 이 정도는 뭐 나도 칠 등인데 칠십칠 세.
음. 등반을 시작한 지 삼십 분 만에 휴식을 결정합니다.
제가 등산을 시작한 지 어느덧 사십 분 정도가 지났는데 아직까지 몸에는 큰 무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날씨가 좀 뜨겁다 보니 이렇게 보시다시피 온몸이 땀으로 흠뻑 젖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이렇게 이온음료를 비롯한 수분을 섭취해야 합니다.
이후 이어지는 돌계단을 따라 걷기를 한 시간 남짓 목표인 설악산 흔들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성취감을 뒤로하고 시작된 하산길은 올라올 때보다 두 배는 더 힘듭니다. 긴장이 풀린 탓에 다리에 힘이 빠지고 무릎과 발목에는 통증까지 느껴집니다. 준비 없는 무리한 산행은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 최근 오 년 동안 도내에서 발생한 산악사고 열 건 중 세 건은 여름철인 유월부터 팔월 사이에 집중됐습니다. 무리한 산행으로 인한 실족과 탈수가 절반이 넘지만 급변하는 날씨와 개방되지 않은 등산로를 이용하다 조난되는 사고도 적지 않습니다.
대청봉에서 소청봉에 이르는 구간 같은 경우는 햇빛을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아, 그런 경우에는 뭐 가파르지 않아도 온열 질환을 발생할 수가 있는데, 아, 모자를 쓰신다거나 그 구간은 사전에 충분히 휴식을 취한 다음에 통과를 하신다거나.
전문가들은 산속에서 긴급한 상황에 처했을 경우 곳곳에 설치된 국가지점 번호 또는 안내판에서의 거리를 이용해 일일구에 신고해 줄 것을 당부합니다.
흔들바위까지 왕복 사 점 팔 킬로미터를 두 시간 십 분 정도에 걸쳐 다녀왔습니다. 모든 산행이 그렇지만 특히 여름 산행은 무더위와 함께 언제 어떻게 날씨가 변할지 몰라 혼자가 아닌 단체 산행을, 그리고 무리한 산행을 하지 않는 게 안전을 위한 지름길입니다. 헬로TV뉴스 장진철입니다.
원주권 세계대학과 씨제이헬로 영서방송이 현장 실습 협약을 맺고 지역 대학생들에게 방송통신산업 현장 체험 기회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강릉 원주대, 상지대, 한라대와 씨제이헬로 영서방송 간 학예 현장체험 협약식이 이십오일 영서방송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협약 체결로 영서방송은 칠월 한 달간 현장 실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해당 대학들은 전공 학생들을 실습에 참여시킬 계획입니다.
예, 저희가 어, 지방에 있는 대학으로서 이 방송 실무를 학습하는데 어, 지역에서는 그러한 그 환경이 별로 없었습니다. 대학에서는 상당히 많은 효과가 있을 거로 어, 판단이 됩니다.
이제 우리 그 학생들이 이제 강의식 교육에서 이제 실무적인 어떤 교육에 가장 필요한 시기대가 아, 시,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좋은 관계가 되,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원주권 세계대학과 영서방송은 앞으로도 지역 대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체험 활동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우리도 전역 영서 지역을 중심으로 폭염특보가 이어지며 더위가 맹위를 떨치겠습니다. 여기에 자외선 지수 오존 농도 또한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한낮에 장시간 외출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침 최저기온 춘천과 속초 십구 도, 원주와 강릉 이십 도 등으로 아침에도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영서 지역으로는 폭염특보가 이어지겠습니다. 한낮 기온 춘천과 원주 삼십삼 도, 강릉 이십팔 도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주간 날씨입니다. 영서 지역 이번 주 내내 아침 기온이 이십 도가 넘으며 더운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영동 지역은 영서 지역에 비해 큰 더위는 없겠지만 한 주 동안 구름 사이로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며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우리 지역 바다 날씨입니다. 동해 구름, 동해 전해상 구름 걷히며 맑겠고 파도의 높이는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헬로티비 뉴스는 지역민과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